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같이 읽습니다. 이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아멘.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저희가 언제 어디서 다시 만날지는 모르지만 공식적으로 마지막 설교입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교회 그리고 또 좋은 성도님들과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에 너무 감사했고, 또 좋은 담임 목사님과 그리고 좋은 여러 동역자분들과 함께 사역할 수 있어서 어, 지나왔던 시간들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음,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참 좋은 분들입니다. 어, 새로 부임해 오시는 분들도, 분들에게도 당연히 그러시겠지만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또 사랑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인사하고 어, 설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제가 저쪽에 이제 찬양한다고 앉아 있으면서 순간 조금 당황을 했습니다. 제가 이, 이 양복을 입고 올 때 여기 앞에가 잠겼거든요. 근데 저 앉아가지고 이거 잠글려니까 이게 안 잠궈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여기 요, 요, 요 열고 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아, 여기 안 잠기더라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어, 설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아픈 사람들과 그리고 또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고쳐주신 사건들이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그 이후에 어떻게 살아갈 건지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만나는 장면을 상상으로 해서 기록한 소설책이 있습니다. 어, 그 책이 어떤 책이냐면 오스카 와일드가 쓴 그날 이후라는 책인데요. 거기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알코올 중독자인, 폐인이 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형제여, 어떻게 해서 이런 형편이 되었습니까? 그렇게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보면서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이 저를 고쳐주셨을 때 나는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절름발이일 때는, 내가 이렇게 다리를 절 때는 구걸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전혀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두 발로 뛰면서는 부터는 얻어먹을 수도 없고 직장을 구할 수도 없고 그리고 방황하면서 살다가 제가 이 꼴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갈릴리로 이렇게 옮겨가셨습니다. 피투성이가 되어서 싸우는 사람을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그 사람 원래 소경이었는데 예수님께서 고쳐주셨던 사람이거든요. 예수님이 동일하게 묻습니다. 형제여, 어떻게 해서 이 지경이 되었소? 그러자 어, 그는 어, 주님께서 나의 눈을 뜨게 해주셨을 때 나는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온 세상이 다 나의 것과 나의 것이 된 것처럼 나는 너무 기뻤습니다. 그런데 막상 눈을 뜨고 보니까 어, 세상 돌아가는 꼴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볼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아서 화풀이하다 보니까 제 인생이 이 꼴이 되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어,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이 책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해주고 싶은 것일까요? 은혜 받은 사람들이 은혜 받았던 그 사람들의 그 이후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게 하기 위한 그런 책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할까요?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에게 한 번씩 물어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어, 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메시지를 나눌 건데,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자비의 집에 자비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께서 베데스다라는 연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만나서 고쳐주시는 그런 사건인데요. 오늘 사건의 배경이 되는 곳이 어디냐면 베데스다라는 곳입니다. 이 베데스다라는 지명의 뜻이 무엇이냐면 자비의 집, 긍휼의 집, 은혜의 집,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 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 그곳에는 오래, 오래 전부터 내려오는, 우리 잘 아는 내용이죠. 오래 전부터 내려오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이 동할 때, 물이 이렇게 움직일 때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다 고침을 받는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오래전부터 이렇게 내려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들었던, 그 소문을 들었던 사람들은 다 이 연못으로 다 몰려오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 물이 움직이기만을, 동하기만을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죠. 베데스다라는 곳에 가서 고침받고 치료받고 이제 나는 새로운 삶을 살아야지라는 그런 꿈을 가지고 그 아픈 사람들이 다 찾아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곳에서 정말 고통받고 치료받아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고침을 받았을까요? 그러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의 이름은 자비의 집이고 긍휼의 집이고 은혜의 집인데 그곳에는 자비도 긍휼도 은혜도 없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더 큰 상실감과 절망감을 그곳에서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삼, 일 년에 세 번 이렇게 예루살렘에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베데스다, 아픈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 이 베데스다라는 곳은 어, 성전 근처에, 그런 성전 근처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베데스다에 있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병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부정한 사람들로 여겨져서 성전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은 성전 근처에 있고 근데 성전에 나갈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명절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지나서 성전으로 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축제를 즐기기 위해서 다 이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이곳을 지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들은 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기쁨과 축제의 시간들을 누리는데 정작 이들은, 자비의 집에 머무는 사람들은 부정한 사람으로 여겨져서 성전에 갈 수 없는 처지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례객들이 많이 늘어나는, 행렬을 지어서 막 올라가는 이런 명절의 기간이 되면 그들은 더 고통스러웠겠죠. 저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하고 하나님, 하나님 성전 앞에, 성전으로 올라가는데 자신들은 갈 수 없는 그런 처지들을 보면서 스스로 얼마나 비참하고 또 얼마나 그들의 마음이 무너질 수밖에 없겠습니까? 없, 없, 없지 않았겠습니까? 지나가는 행렬들을 보며, 행렬들을 보면서 큰 상실감과 절망을 그들이 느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나오는데 이 사람도 그 소문을 듣고 고침받기 위해서 베데스다로 찾아왔을 겁니다. 이 사람이 언제 왔고 이곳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그곳에서 머물렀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자기 스스로도 이곳에 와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알았을 것입니다. 아, 내가 이곳에서는 고침받지 못하겠구나. 이곳에서 내가 치료되지 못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그도 했을 것입니다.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왔는데 그곳에 막상 도착해서 보니까, 상황을 보니까 아, 이곳은 나를 치료하고 회복시킬 수 없는 곳이구나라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곳을 떠나지 못하고 그곳에 앉아 있습니다. 왜 그런, 왜 그랬을까요? 더 이상 갈 곳이 없습니다. 인생 마지막 장소였거든요. 다른 곳에 갈 곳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치료받을 수 없지만 그냥 그곳에 머물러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육 절 말씀인데요. 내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께서 그렇게 그에게 물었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고생하고 꿈에도 소원이 자기가 낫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자에게 예수님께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 그렇게 묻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 당연한 질문이죠. 이 질문에 아픈 사람이 아니오라고 대답할 사람은 아무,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누가 아니오라고 대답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물으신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이 대답하는 것들을 들어보면 이 사람은 몸도 무너졌고 그러니까 외적인 몸도 아픔을 가지고 있지만 이 사람의 대답을 들어보면 마음도 무너진 사람이거든요. 마음의 상처도 있고 마음의 아픔도 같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픈 그런 사람이 바로 삼십팔 년 된 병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 그가 무엇이라고 대답했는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아멘. 예수님이 낫기를 원하느냐 물었을 때 네, 낫고 싶습니다. 그렇게 대답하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은 연못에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들이 먼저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입니다. 이곳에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다 다른 사람의 잘못이라는 거죠. 내가 고침받지 못하고 내가 치료되지 못하는 이유는 다 다른 사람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곳에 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아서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고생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나를 돌아봐 주지 않습니다. 예수님 앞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다른 사람을 탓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의 대답을 들어보면 자신이 병의 고침을 받을 수 있다라는 확신이 이미 사라진 사람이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삼십팔 년이면 사실 쉽지 않은 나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목사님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때 대략 평균 나이가 사십에서 오십 이쯤 된다고 합니다. 좀 오래 살면 육십 살 정도까지 살았는데 삼십팔 년 동안 이 환자로 아픈 사람으로 살았다는 겁니다. 일평생을 아픈 자로 살았다는 거죠. 짧은 기간이 아니잖아요. 너무 오랫동안 고침받지 못하니까 자신이 고침받는다라는 이 확신조차 무너진 그런 사람입니다. 그냥 자신의 형편을 예수님 앞에 이야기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 병자는 몸도 무너졌는데 마음도 같이 무너졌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데스다, 자비의 집, 긍휼의 집, 은혜의 집이지만 그곳에 그 누구도 이 자비와 은혜와 긍휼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뿐만 아니라 그곳에 수많은 모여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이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었다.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와 같은 모습으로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겁니다. 혹 우리 가운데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몸도 우리의 마음도 무너져서 절망하고 힘들어하고 고통하고 같이 생활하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생활할지 모르지만 집에 혼자 들어가면, 아무도 없는 곳에서 가면 나 혼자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사람이 혹 이곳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람을 예수님께서 고쳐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과 정말 나누고 싶은 메시지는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 이 사람을 예수님께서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아픈 사람, 삼십팔 년 된 사람, 몸도 마음도 다 무너진 사람을 주님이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바꿔 얘기하면 주님이 그에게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람은 지금 자신에게 낫고자 하느냐라고 묻는 사람이 예수님인지 몰랐습니다. 자신에게 말을 걸고 있는 사람이 예수님인 것조차 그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에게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그냥 베풀어 주고 있는 겁니다. 어, 베데스다에는 수많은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딱 한 사람에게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의 한탄과 그의 원망과 그의 불평을 다 듣고 나서는 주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팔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아멘. 일어나서 걸어가라는 겁니다. 그의 원망과 그의 한탄을 다 들으시고는 너 일어나서 그냥 걸어가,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평생 걸어보지 못했던 그 소망도 희망도 꿈도 아무것도 남지 않은 그, 그가 고침을 받게 되는 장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런 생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이런 축복이 우리의 삶에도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한 번씩 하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절망의 자리에 서 있을 때, 정말 인생의 끝이라고 내가 생각될 때 하나님 나를 좀 도와주시고 나를 좀 붙들어 주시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이 은혜를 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이 놀라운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관심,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그것을 우리가 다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양 중에 나 가진 재물 없으나라는 찬양을 알, 알고 계시죠? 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노래의 가사를 어, 기록한 사람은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송명희 어, 씨가 그, 이 노래의 가사를 적었습니다. 그분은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와 같이 정상적인 사람이었는데 뇌수술을 받다가 의사의 실수로 어, 뇌성마비의 마비의 장애를 앓게 됩니다. 한순간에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된 사람입니다. 그런 그의 인생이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작곡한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라는 곡의 가사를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 가진 재물이 없으나, 나 재물이 없다는 겁니다.
나 가진 지식 없으나, 지식이 없다는 거죠. 나에겐, 나에게는 남에게 있는 건강이 있지 않다는 겁니다. 건강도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나는 남이 가지지 못한 것을 가졌다는 거죠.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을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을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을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송명희 시인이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겁니다. 비록 자신은 가진 것이 없지만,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 그거 난 못 가졌지만 주님께서 세상 사람들이 가지 못한 것을 나에게 주셨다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공평하십니다, 그렇게 찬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의 고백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정말 공평하실까요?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 나 그거 못 가졌고, 세상 사람들이 가지지 못한 것 나 가져서 하나님 공평하십니다 그렇게 찬양하는데, 이 송명희 시인의 고백이 정말 하나님이 공평하신 분입니까? 공평하지 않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재물, 지식, 건강 너무 좋은 거죠. 우리가 살아갈 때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꼭 있어야 할 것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남이 보지 못한 영원한 것을 보는 것과 남이 듣지 못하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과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받는 것과 남이 알지 못하는 영원한 것을 깨달은 것, 그것과 재물과 지식과 건강이 비교가 되나요? 비교되지 않죠. 하나님을 아는 것, 그분이 주신 것이 훨씬 더 소중하지 않습니까? 훨씬 더 귀하지 않습니까? 이곳에 계신 분들 중에서 누가 재물을 위해서, 재물을 얻으려고 주님을 포기하겠습니까? 이곳에 계신 분들 중에서 누가 지식을 얻기 위해서 주님을 포기하겠습니까? 이곳에 계신 분들 중에서 누가 건강을 얻기 위해서 주님을 포기하겠습니까? 아무도 그럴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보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훨씬 더 소중하고 훨씬 더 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훨씬 소중하다는 거 우리 모두는 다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마치 밭에 보화가 감추어진 것을 발견한 사람처럼 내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내가 그 밭을 소유해야겠다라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밭의 보화가 내가 가진 것보다 더 귀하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특별한 보화, 이 특별한 은혜, 그 주님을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구원과 하늘의 소망을 하나님 우리에게 다 주셨습니다. 베데스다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픈 사람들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하나님은 그에게 찾아가서 특별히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특별한 은혜를 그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비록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그냥 변변찮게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특별한 은혜, 특별한 자비, 특별한 사랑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해주시고 영원한 것들을 보게 하시고 영원한 소망을 우리가 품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세상이 끝이 아니고 영원한 것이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이 특별함을 우리 모두에게 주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그의 사랑이 얼마나 풍성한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풍성한지, 그 사랑이 얼마나 넓은지, 그 사랑이 얼마나 높은지, 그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너희들이 알기를 원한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대우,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 한 사람, 우리 한 사람, 우리 한 사람에게 주님의 특별하고 놀라운 사랑을 주셨다라는, 나에게 하나님이 특별한 사랑을 주셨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 모두가 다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도 하나님은 그와 똑같은 그런 특별한 사랑과 은혜와 자비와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부교회 성도님, 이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사람이다. 내 옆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사람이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특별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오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끝이 없다라는 사실을 확인하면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 주님 늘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래서 이 세상을 이기고 우리를 이기고 늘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저희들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고맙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